서기 79년 이탈리아 남부 폼페이는 평화로웠다. 베수비오 산은 푸른 숲으로 뒤덮여 있었고 사람들은 산이 수십 년간 잠들어 있다는 사실을 잊은 채 풍요로운 삶을 유지하고 있었다. 폼페이 시민들은 베수비오 산을 그저 아름다운 자연의 일부로 여겼을 뿐 그 안에 숨겨진 거대한 힘을 알지 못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도시가 불의 신 불카누스의 대장간 위에 세워져 있다는 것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 로마 제국은 폼페이시를 점령하여 통치하고 있었지만 불카누스가 지하 깊은 곳에서 철을 단련하며 불꽃과 연기를 뿜어낸다는 소문을 그저 웃어넘겼다.
하지만 어느 날 오후 하늘은 갑자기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베수비오 산 정상에서 거대한 검은 연기 기둥이 솟아올랐고 이내 하늘을 뒤덮었다. 곧이어 뜨거운 화산재와 돌덩이가 비처럼 쏟아져 내렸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지만 도시는 순식간에 화산재와 돌더미 속에 파묻혔다. 불카누스가 정말로 분노한 듯 산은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 통치하던 폼페이뿐만 아니라 로마 제국에 번성하던 도시 헤르쿨라네움 역시 며칠 만에 지도에서 사라졌다.
폼페이는 역사 속에 묻혔지만 수백 년이 흐른 뒤에도 베수비오 산의 악몽은 로마인들의 경외와 두려움의 대상으로 남게 되었다. 사람들은 불을 내뱉는 이 거대한 산을 여전히 불카누스와 연결지어 생각했다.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면서 이 라틴어 단어는 유럽의 여러 언어로 퍼져나갔고 점차 불을 뿜는 산을 의미하는 고유명사가 되었다. 이탈리아에서는 vulcano라고 불렀고 이 단어가 영어로 유입되면서 volcano가 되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신의 대장간에 대해 믿지 않지만 폼페이의 비극은 volcano라는 단어를 통해 영원히 기억되고 있다.